한국경제 기사인데 3억 원대 아파트가 1년 뒤에 얼마나 올랐을까? 이게 소형 아파트라 그러면 전용 40제곱미터 이하 아파트인데 지금 이게 얼마나 올랐다는 거예요? 이게 소형 아파트 매입 비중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
음.
예. 완전 이거는 그 소형이라 그러면 저는 5구라고 생각했는데 5구도 아니고 그보다 더 작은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방 한두 개짜리예요.
예, 거의 원룸에 가까운 거.
네.
그런 게 많이 올랐다는 건데 이게 뭐 얼마나 올랐다는 거예요? 1년 만에 59.7%가 상승했다. 전용 36제곱미터가 46.8%. 거의 50%씩 올랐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워렌 버핏이 1년에 20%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소형 아파트 50% 올랐대.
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저도 이걸 보면서 와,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아, 네네.
왜 그러냐면 소형 아파트를 처음부터 사고 싶지는 않았겠죠.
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중형 아파트를 사고 싶었거나 또는 중대형 아파트를 사고 싶었거나, 근데 이제 그 가격들이 밀려 올라가면서 아마 지금 얘기가 주로 이제 서울 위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서울을 벗어나고 싶지는 않은 상황에서 결국 그렇다면은 중형 아파트도 살 수 없는 상황이 되니 옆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해서 소형 아파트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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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재밌는 거는 이 시기에
네.
보게 되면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2007년 기사예요.
요거요? 아, 이때도 2007년이 그거잖아요. 금융위기를 앞두고 있는.
위기 전에 앞두고 그 다음에 2006년도에 서울 수도권에 완전 급등장이 나왔을 때의 직후예요.
예. 아, 나 이거 지금 기사인 줄 알았어요.
네, 2007년 기사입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제가 이 얘기를 가끔 하거든요.
아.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면 작은 평형의 아파트 가격이 중대형보다 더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예. 그 요즘에 호갱노노지만 이때는 스피드뱅크였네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그게 바뀌었네. YTN은 그대로입니다.
네.
<laughs> 예, 근데, 와, 20평형 미만이 이만큼 올랐는데, 40평형대는 0.39%. 예.
근데 그 당시 상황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면 이게 2007년이잖아요.
네. 네.
3월로 되어 있는데 이때 상황도 당시까지 유행하던 아파트 가격의 상승의 대세는 중대형 아파트였었어요.
네.
근데 중대형 아파트가 되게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중형 아파트, 그러니까 30평대 아파트가 따라서 오르는 과정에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게 너무 심하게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이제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을 때 전세 가격도 오르고 그 당시에도 또 대출 규제가 DTI 규제라는 게 처음 시행되고 있을 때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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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이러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도는 점점점 줄어드는데 내가 여기서 해야 되겠다. 근데 해야 될 게 뭐냐? 할 수 있는 거는 소형 아파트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랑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닌데요.
네.
지금도 그래서 이 흐름이 살짝 소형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어.
더 나아가게 되면 제가 볼 때 아까 좀 전에 분양가 상한제 개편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의 로또 청약에 대한 기대 심리가 떨어진다 라고 하면서 다른 현상으로 바뀌면서 사회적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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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냐라고 한다면 예전에 나타났던 현상이 바로 소형 아파트의 상승이었고요.
아.
그 다음에 나타났던 게 소형 아파트, 서울에 있는 소형 아파트도 살 수 없다.
네.
근데 나도 돈을 벌고 싶어.
음.
그러면 나타나는 현상이 빌라 가격의 상승이에요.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같이 맞물리면서 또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사실 살고 싶어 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또 여러 가지 얘기 중에 하나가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이 됨으로 인해서 다시 공공재개발부터 시작해서 기타 재개발 관련돼서 되게 많이 이제 신경을 쓰고 있고, 물론 정부도 신경 쓰고 있잖아요.
네. 음. 네. 예. 네네. 네.
이런 상황이면 조금 호재들이 발생하니까 빌라 시장으로 관심도가 되게 높아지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거죠.
음. 네. 근데 지금 제가 그런 얘기들을 얼마 전에 이제 서울시장 선거가 있었고 그때 이제 나왔던 얘기 중에 공급 가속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모든 그 후보분들이 공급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뭐 몇십만 호부터 뭐 몇백만 호까지 막 얘기들이 엄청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일단 지금은 공급이 그래서 진행이 잘 되고 있나요?
지금 저는 공급이라는 단어 자체는 인터넷상부터 시작해서 그냥 뉴스에 엄청나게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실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죠. 지금 뭐 그러고 나서부터 재건축이나 재개발 단지 뭐 가속해 시켜가지고 그때 그 뭐 안철수 후보 이런 분들도 막 그 재개발 빌라촌 가서 막 이렇게 안에 보고 한 사진도 많이 찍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시간이 지났는데 뭔가 그런 게 가시적으로 뉴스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느껴지는 거는 야, 그 전에는 사실 저는 선거나 이런 거 아예 관심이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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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로 정치에 대해서 진짜 무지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 살지만 제가 정치 아예 모르거든요.
네.
근데 그때 막 출연 신청이 와가지고 봤던 거예요. 그 공약이나 이런 것들을. 근데 다 공급이랑 뭐 재개발 이걸 공공으로 하냐 뭐 이런 차이만 있었지 전부 재개발 그 재건축 가속시키는 거에 대해서 공급을 부어가지고 집값 잡겠다 이런 거에 의견이 차이가 별로 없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되고 나서부터 봐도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네.
저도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크게 없는 사이지만 약간 테마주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어떤 그 순간에 이슈가 되면 팍 떠오르는데 막상 그 부분이 지나고 나면 지금 뭐 크게 얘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물론 물밑에서 뭔가 준비는 하고 있겠죠.
네, 네.
근데 그 물밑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구체화가 될 때까지는 이렇게 시간적인 텀이 걸린다.
아, 그니까요.
예. 걸리는데 지금 현재 당장 이분들은 이제 움직여야 되는 사람들이 태반인데 이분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공급이 지금 그냥 저는 잘 모르지만 지인이나 이런 데 보면은 공급 2024년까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네, 없는 걸로 나오죠.
없는 걸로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갑자기 그때까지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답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렇죠.
솔직히 그냥 답 없는 거잖아요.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요즘같이 변동성이 심한 뭐 금리 인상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느 정도는 이 상승장이 이어질 거라고 많은 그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가장 근본적인 그 밑바탕에 있는 공급 부족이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이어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예. 예. 네. 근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굉장히 가격이 높아도. 현재로서는 그렇죠.
그거 양도세 완화하면 해결될까요?
저는 확실히 완화하면 해결은 어느 정도는 된다고 봐요.
네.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이게 참 심리가 그런 게 지난 몇 년간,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게 아마 서로 입장들이 다르실 거예요.
집값이 좀 떨어질 거라고 보세요. 예. 네.
근데 이제 어떤 특정 입장이 아니라 뒤에 물러나서 보게 되면 무주택자는 이분들한테 그만큼의 수익의 혜택을 가게 하는 게 속상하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인정하겠는데 일단 한번 뒤로 물러나서 보자고요.
네.
뒤로 물러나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몇 년에 걸쳐서 정부의 강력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쨌든 본인들이 베팅하신 분들이에요.
네.
그 베팅하신 분들이 또 그만큼 수익을 냈는데 문제는 세금으로 뺏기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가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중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이분들이 양도세 일부 완화해줄게라고 얘기했을 때는 증여도 좋지만 아 이제 확실히 수익 확정시키고 일단 나 그동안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일단 빨리 끝내버리고 싶어라고 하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네. 네. 예. 네, 네.
그분들이 물건을 내놓는데 그분들이 물건을 내놓는 물량들이 어떻게 보면은 분명히 단기간에 어떤 특정 시점을 주면서 완화하겠다라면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쏟아지겠죠.
아.
단기간에 던지게 되면은요, 물건들의 총량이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분명히 누군가는 수많은 물량들에 의해서 경쟁이 붙으니까 조금 더 가격이 떨어지거나 또는 물량이 많으니까 선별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
네. 어. 네네. 어.
저는 그래서 분명히 공급이 단기적으로 이 물량은 분명히 있거든요.
예. 네.
공급 물량은 있는데 이분들이 움켜쥐고 있으니까 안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한테 수익을 주는 거에 대해서는 속상한 부분이 있을지 몰라도 물량이 쏟아지게 됐을 때 이 단기간 물량의 증가는 이게 수요 공급의 원칙에 있어서 가격이 상승으로 갈 수는 전혀 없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양도세 중과라고 하는 부분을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주게끔 해서 물량을 던지게 해라라고 유도하는 게 지금 단기적으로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수준밖에 없으니까요.
네. 네. 아, 근데 실거주 1주택에 대한 양도세는 지금도 완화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12억까지로 또 바꾼다 그러니까.
네. 그분들은 어차피 안 내놓죠.
네. 예, 근데 이제 신규 진입 측면에서 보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완화가 된다 그러면 아, 나도 다주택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까 봐.
네. 아, 물론 그렇게 될 수는 있는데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부가 바보가 아닌 이상 분명히 한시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아.
한시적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한다 그러면 기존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는 되지만 추가 취득주택에 대해서는 안 된다 이러면 그럼 기존의 다주택자들만 좋게 하냐 막 이러면 난리 나겠네.
하게 된다면.
막 하여튼 이거는 진짜 부동산은 진짜 노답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이 하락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에요.
네. 음,
예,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돈 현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부동산 가지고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싸게, 더 싼 값에 더 많이 바꿀 수 있으면 웬만하면 돈보단 부동산을 갖고 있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에 하나로 바꿀 수 있어요.
네. 음, 네. <laughs> 네.
뭐 주거든 비주거든.
네. 네.
근데 100만 원에 하나로 바꿀 수 있으면 저는 thank you죠.
음,
예. 그래서 <laughs> 저는 하락했으면 좋겠고, 뭐 그쵸.
네.
올라나 내리나 어차피 그거 내가 얼마나 더 많이 갖고 있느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양극단에서 자꾸 모든 거를 관점을 자꾸 보시니까 이게 지금 답이 없는 건데, 아, 이 중간에 중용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예.
근데 지금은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그러니까 빨리 뭐 공급에 대한 것들이 그 전문가분들이 올 때마다 제가 여쭤보거든요. 이거 집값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이거 물어보는데 다 지금은 노답이 노답. 예, 지금.
그렇죠.